안녕하세요. 하트반짝 마미입니다. 아, 제가 방금 너무 놀라운 경험을 해서 잠시 어, 나눠보려고 카메라를 잠깐 켰습니다. 아, 제가 최근에 요 새티니크 어, 스무드 모이스처 샴푸라는 요 제품이 생겼어요. 선물을 받았거든요. 요거는 샘플이 아닌 본품입니다. 요거하고 요 그 새티니크 헤어 컬러 프리미엄 터치라는 요 염색약이 생겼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어, 요 제품을 가지고 머리 염색을 하고, 그리고 요 샴푸로 제가 한번 감아봤거든요. 제가 이제 이전에는 사용을 해보지 않았던 제품인데, 어, 일단 지금 이렇게 화면 보시면 좀 느끼실 수도 있는데, 제가 머리 숱이 굉장히 많고 머리가 굉장히 까만 편입니다. 머리가, 어, 굉장히 짙은 검정색이고요. 그런데 이제 사십 대 넘어가면서 흰머리가 점점 <laughs> 많이 생겨서 이렇게 들추면 이 안쪽으로 흰머리가 꽤 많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냥 얼핏 딱 보면 잘 안 보이고, 저도 이렇게 거울로 봤을 때는 잘 느끼지 못해서 이렇게, 어, 이 염색약의 필요성을 못 느꼈는데, 저희 남편이 제 여기 정수리 위쪽으로 머리, 그 흰머리가 진짜 너무 많고, 그리고 이렇게 들춰보면 흰머리가 보이긴 하거든요. 너무 많다고 저보고 염색을 하라고 계속 그랬었어요. 근데 제가 이제 그래도 이제 계속 잘 못하기도 하고 그랬는데, 어, 그러다가 한 두 달 전쯤에 제가 이제 큰 마음 먹고 염색약을 인터넷에서 샀어요. 인터넷을 찾아보니까 이제 순한 염색약 중에 물, 물을 섞어가지고 하는 염색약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 제품이 이제 좀 특이하고 순한 것 같아서, 제가 이제 피부가 저는 건성이다 보니까 이런 그런 제품이 여기 이렇게 두피에 닿으면 막 피부가 막 일어날 수 있어가지고 좀 순한 제품을 찾아서 했는데, 너무 안타깝게도 그게 염색이 하나도 안 되는 거예요. 흰머리가 전혀 염색이 되지 않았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어, 두 개를 샀었는데 하나를 다 쓰고, 음, 그거를 그냥 더 이상 못 쓰겠더라고요. 염색이 되지 않으니까. 그러고서는 또 한참을 방치해뒀다가 최근에는 이 제품이 지금 생기고, 생기고서 음, 좀 놔두고 있었어요. 이것도 그냥 비슷하려니 하고, 그리고 이제 이게 좀 약간 브라운 계열인데 레드 브라운인데, 저는 머리가 까맣다 보니까 이 레드 브라운 이런 거 쓰면은 머리 염색이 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그냥 흰색을 위해서만 그냥 레드 브라운이 이제 흰색만 그냥 조금, 어, 흰머리만 새치만 얘가 이제 좀 염색을 해주겠지 하고, 검정색 머리는 제가 전혀 좀 기대를 하지 않았었거든요. 그리고 어쨌든 좀 생겨도 그냥 두고 있었고, 요번에 이제 요 샴푸가 생기면서 샴푸와 요거를 좀 같이 써보자 이런 마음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아까 제가 염색을 했어요. 그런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검은 머리가 거의 갈색으로 이렇게 바뀌었죠. 저 제 머리가 이렇게 갈색으로 바뀐 적이 <laughs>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흰머리도 당연히 지금 다 없어졌어요. 전혀 제가 기대하지 않았거든요. 염색약을 제가 그동안 실패했던 부분도 있기도 하고, 그리고 저는 머리가, 어, 숱도 이렇게 많고 굉장히 검은 편이라 머리 염색이 잘 되지 않는 머리예요. 제가 삼십 대부터는 염색을 한 기억이 없는데, 최근에 그거 한 거 말고는 없는데, 이십 대에는 이제 저도 그때는 이제 한참 막, 어, 막 예쁘게 꾸미고 싶고 이제 그런 나이라 뭐 염색도 조금 해보고 뭐 탈색 같은 것도 이렇게 한 줄씩 이렇게 해보기도 하고 그러긴 했는데, 항상 염색이 검은 머리가 되진 않았어요. 전 탈색을 해야만 이렇게 좀 되는 거고, 거의 염색이 성공한 적이 별로 없었거든요. 많이는 안 해봤지만. 그런데 지금 요번에 이 제품이 <laughs> 제 머리를 염색을 시켰어요. 너무 신기하게 검은 머리를 이렇게 갈색으로 바꿔놨어요. 흰머리는 당연하고요. 그래서 그게 일단 너무 신기했고, 그리고 원래 염색을 하고 나면 피, 머릿결이 굉장히 안 좋아지잖아요. 근데 지금 요번에 제가 받은 제품이 새티니크 스무드 모이스처 샴푸예요. 스무드 모이스처면 이제, 어, 머리를 이제 수분을 주고 부드럽게 해주고 그러는 그 성-, 효과가 있는 제품이라는 거잖아요. 이, 이, 이 샴푸 이름 자체. 그래서 아, 이게 얼마나 효과가 있을까 하고 또, 또 이제 잘 어쨌든 써보지 않았으니까 지금 머리를 감고 제가 드라이까지, 드라이로 이제 바람으로 지금 머리를 다 말린 상태인데, 이렇게 좀 화면상으로는 아직까지 제가 좀 머리가 부할 보이긴 하는데, 제가 이렇게 만지는 느낌은 굉장히 머릿결이 너무 좋아졌어요.
샴푸, 린스, 린, 제가 뭐 헤어팩 같은 건 솔직히 거의 잘 안 해봐서 잘 모르긴 하는데, 또 헤어팩을 그래도 써본 적도 있거든요. 헤어팩 썼을 때, 예, 쓰고 나서 그 부드러움이 있긴 있어요. 그런데 그 부드러움과 이 샴푸를 썼을 때에, 이 샴푸 린스를 썼을 때 부드러움은, 어, 많이 달라요. 그러니까 만졌을 때 이렇게 부드러운 느낌뿐만 아니라 이렇게 뭔가 슉 내려가는 <laughs> 느낌 있잖아요. 어, 파리가 이렇게 딱 붙었을 때 싹 미끄러져 <laughs> 내려갈 듯한 그런 매끄러운 느낌. 저는 샴푸, 샴푸 린스 쓰고 이런 느낌은 사실 처음이거든요. 제 머릿결은 이제 아무래도 제 피부가 건성이다 보니까 머리도 건성이에요. 그래서 저는 머리를 자주 감을 수가 없거든요. 자주 감으면 뭐 너무 막 이제 당기고 여기가 두피가 건조해지고 그래서 감을 수가 없고, 옛날에 이십 대 때 이제 학교 방학하거나 그러면 막 이제 며칠씩 머리를 안 감아요. 며칠씩 머리 안 감으면 저는 머릿결이 이렇게 착 좋아지거든요. <laughs> 이제 기름기가 나오고 조금씩 그래서 좋아지고, 머리를 감고 나면 저는 이렇게 항상 부한 느낌인데, 오늘은 머리 감고 나서 이렇게 느낌이 좋은 건 정말 제가 제 평생 처음 느껴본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깜짝 놀라서 제가 잠깐 이렇게 영상을 남기게 됐습니다. 음, 그리고 제가 이렇게 머리 숱이 많아 보이죠? 제가 머리 숱이 많아요. 그래서 항상 머리 숱을 치고, 그래도 이렇게 부한 느낌도 있고 숱도 많아서 머리가 이렇게 부한데, 지금 굉장히 많이, 음, 이렇게 뭐 확 조, 이렇게 줄어든 느낌은 별로 없지만 이 부드러운 느낌을 굉장히 엄청나게 지금 제가 그 제 스스로 느끼고 있어요. 그래서 네, 카메라가 나갔어가지고 다시 켰습니다. 음, 혹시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어, 머릿결이 이렇게 푸석푸석해서 고민이 되시는 분들 있으시면 뭐 이 제품 쓰시면 정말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어, 그리고 원래 이렇게 또 이 제품의 좋은 점도 있지만 이, 이 염색약도, 어, 일단은 이 염색하는 이 효과가 굉장히 강력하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어, 어, 잘 모르시겠지만, 이렇게 화면으로는 잘 못 느끼시겠지만 제 머리카락이, 어, 일반인들보다 저는 잘 안 보이시죠? 머리카락이 굉장히 두꺼워요. 두꺼워서 염색이 잘 안 되는 머리카락인데 제 머리카락을 염색을 했으면 <laughs> 얘가 굉장히, 어, 염색력이 굉장히 강력하고 탁월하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방금 굉장히 놀랐고, 그리고 요거를 쓰고 나면은 원래 염색약 하고 나면은 머릿결이 엄청 망가지잖아요. 근데 이 제품 이 안에 보통 염색약 안에 이렇게, 어, 트리트먼트제가 들어있죠. 얘는 안 들어있더라고요. 희한하게. 머릿결을 망가뜨리지 않으니까 안 들어있겠죠. 그래서 제가 감을 때 머릿결, 머리가 이렇게 물로 이렇게 헹궈낼 때 뻣뻣한 느낌이 있잖아요. 얘는 안 뻣뻣했어요. 그것도 너무 신기했고, 거기에 이 제품을 같이 더하니까 효과가 극대화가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 피, 어, 이 머릿결이 이렇게 부드럽지 않고 부해서, 어, 고민이신 분들은 이 제품 쓰시면 <laughs> 정말 효과를 보실 것 같아요. 어, 제가 왜 이 제품을 몰랐을까요? <laughs> 어, 요번에, 어, 이렇게 이걸 선물 주신 분 너무 감사하고, 음, 이렇게 알게 해주신, 음, 우리 제가 믿는 하나님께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정말 신세계를 경험을 하고, 음, 방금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네, 신세계 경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지만 이렇게 염색이 잘 됐고요. 속 안에 하얀 머리카락이 보이지가 않죠? 이렇게 들추면 원래 우수수수수수 하얘야 되는데 하얀 머리카락이 없습니다. 뒤에는 제가 솔직히 잘 안 보이는데 대충 제가 이렇게 아까 염색을, 어, 잘 될까 싶어가지고 사실 대충 했었거든요. 아, 근데, 음, 진짜 효과가 너무 좋습니다. 네, 염색약과, 어, 이 새티니크 스무드 모이스처 샴푸 린스에 대해서 제가 리뷰를 체험을 한번 해봤습니다. 어, 오늘 처음 일 회인데 일 회 만에 바로 효과입니다. 제가 요즘에 그, 어, 그 화장품 클렌징 체험도 하고 있는데 클렌징은 이렇게 좀 서서히 좋아지는 느낌이었거든요. 이렇게 한 번에 뭔가가 제가 확 느끼는 제품은, 어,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네, 여러분께 제가 이 염색약과 새티니크 헤어 컬러 이 염색약과, 어, 새티니크 스무드 모이스처 샴푸 강력 추천합니다. 감사합니다.